배나TV 유튜브 구독 신청으로 저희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이춘근 박사님 뵈러 왔습니다. 네, 한국전략연구소.
예.
예, 연구소 이름이 네, 한국전략연구소인데요. 일본교과서 칠십칠 퍼센트가 독도를 일본 영토로 표기했다. 그래서 지금 네, 한국 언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어, 예. 이십삼 퍼센트는 아는 모양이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예, 뭐 땅덩어리 가지고 전부 다 그 나라들이 다 자기 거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그 독도는 우리 거죠.
네.
독도가 우리 건데 독도가 왜 우리 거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면은 거기에 대해서 그 정말 명쾌한 답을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우산국 영토다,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우산국 영토 그러면 그 삼국시대 때 그 역사적인 그 근거를 댈 수 있는 건지, 네.
예, 예, 예. 예, 하여간 뭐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독도가 왜 우리 거라고 생각하냐 물어보면은 어, 역사적으로 우리 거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많아요.
왜 우리 거냐, 네.
근데 그 역사적으로 역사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사실은 자세히 하진 않았고, 그리고 우리가 삼국 사기 이렇게 보면은 뭐 우산국 얘기도 나오고 그런데 아주 전부 다 사실은 몇 줄 나온 겁니다.
그렇습니다.
몇 줄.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뭐 이렇게 자세하게 해놓은 것은 아니고, 예, 역사 물론 중요하죠.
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법적으로 우리 거다.
네.
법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실효적으로 우리가 지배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국제정치학에서는 그 어느 땅이 누구 땅이냐를 가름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그 땅을 지금 어느 나라가 군사력으로 통제하고 있느냐, 즉 밀리터리 컨트롤을 하는 나라가 누구냐, 그래서 그 나라 땅입니다.
어, 이게 명쾌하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군사력으로 통제하지 못하는 땅은 사실은 자기 땅이라고 얘기하지 못하죠. 즉 자기 주권이 미치지 못하거든요.
네. 아무리 우리 땅이라고 우겨봐야 국제사회와 이웃나라가 인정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네.
음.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이제 역사적으로 역사적으로 그것이 우리 땅이다 할 때는 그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생기는데 역사적으로 보면은 만주는 분명히 우리 거죠.
네.
그러니까 한때 우리 거였는데 어, 지금은 우리 거가 아니란 말입니다.
한때는 뭐 고구려의 땅이기도 했고, 네. 네.
지금은 중국 땅인데 만주가 중국 땅인 이유는 중국이 거기를 군사적으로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땅인 거죠. 지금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지금 한반도인데 어, 고려시대 때에는 백두산도 우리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런, 그렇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평양 원산 자비령이, 예, 국경이었죠.
예, 그 천리장성 있는 그 위쪽은 그 여진족의 나라 중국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우리 국민들이 또 잘 모르는 거가 영토는 쉬지 않고 변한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네. 네.
영토는 고정불변이 아니다.
영토는 쉬지 않고, 어, 영토는 계속 변하고 나라가 힘이 늘어나면은 영토도 늘어나는 것이 국제정치 역사의 그 진실이죠. 나라가 힘이 없으면 영토가 줄어듭니다.
네.
천팔백십오 년부터 천팔백십오 년을 우리 국제정치학자들이 그 연구하는 기점으로 많이 잡는데, 나폴레옹이 전쟁에 진 해입니다.
네.
그때부터 국제사회에 국민이 국가의 주인이 되는, 그러니까 국민국가가 시작된 것을 천팔백십오 년으로 치는데, 그 미시간 대학에서 천팔백십오 년부터 천팔백육십오 년까지의 전쟁에 관련된 모든 데이터를 그 엮어가지고 전쟁 자료를 만든 것이 있는데, 그 자료집에 의하면은 그 기간 동안 딱 백오십 년이죠. 백오십 년 동안 영토 변경 사례가 칠백칠십 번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수시로 변하는 거군요.
그러니까 영토는 수시로 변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독도는 좀 아주 노골적으로 말하면은 우리가 군사력, 무력을 가지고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거가 되는 것이죠. 어느 날 뺏기면은, 누구한테 뺏기면은 그때부터는 우리 거가 아닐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영토는 그 우리가 나라국이라는 요 한문을 보면은 그 나와 있습니다.
네.
그 나라 국자에 그 이렇게 비껴친 그 글자에도 그게 창이란 뜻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나라 국자를 해석을 하면은 땅 위에 사람이 창을 들고 서서 지키는 큰 땅. 그러니까 국가라는 거는 창 들고 지키는 땅입니다. 독도가 우리 거인 이유는 지금 우리가 군사적으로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 이승만 대통령을 상당히 그, 아, 위대하신 분으로 보는 이유가, 독도를 우리 젊은이들한테 총을 쥐어가지고 가서 점령하라고 한 사람이 이승만 대통령이거든요.
이승만 대통령이 그런 명령을 내리지 않았더라면은 독도가 지금 한국 영토라고 할 수 없을지도 모르는 거네요.
아니, 빈 땅일 경우에는 항상 예를 들어서 어, 누구도 안 살고 있는데 서로 저게 내 거다라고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네. No man's land. 네.
가서 그것을 장악을 했을 경우에, 어, 장악을 했을 경우에 그때 비로소 이제 자기 땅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즉 일본이 교과서에서 뭐 칠십, 칠십칠 퍼센트가 독도는 자기 땅이라고 우겨도 그거는 헛겁니다.
네.
그러니까 일본이 독도를 자기 거로 진작 만들고 싶으면 한국하고 전쟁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을 우리가 만들어 놓은 것이죠.
네.
예. 그 이제 어느 영토를 분명하게 우리 거라고 그 인식시키는 가장 최고의 방법이 군사력으로 장악하는 거. 그리고 우리는 독도를 군사력으로 장악하고 있으니까 그건 우리 땅이죠.
네.
그리고 어떻게 지키느냐? 군사력으로 지키는 거죠.
문화적 역사적으로 독도가 우리 땅이다라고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울릉도와 그 옆에 있는 섬 하나 이런 얘기인데 사실은 울릉도 옆에 우도라고 하는 조그만 섬이 하나 또 있습니다.
그렇죠.
예, 수박이 아주 유명한 네, 섬인데 일본에서는 예, 울릉도 옆에 조그만 섬이라는 게 독도가 아니라 우도를 말하는 거다 이런 주장을 하는 학자도 있고요.
예, 예. 네. 음, 예. 그렇죠.
살짝 그 질문을 돌려보겠습니다.
예, 무력으로, 군사력으로 점령하고 있기 때문에 독도가 우리 땅이다. 그렇다면은 이스라엘이 점령했던 시나이 반도, 그건 이스라엘 땅이었습니까?
시나이 반도는 이스라엘이 점령하고 있다가 이집트한테 줬습니다.
네. 예.
이집트한테 주면서 이집트와 평화협정을 맺었죠.
반환했죠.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이스라엘 땅은 아니죠. 어, 그리고
요르단강 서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금 거기는 뭐 영토가 이제 항상 변하는 위치니까 지금 뭐 이스라엘이 천구백사십 뭐 이렇게 이 차 대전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을 만들어주지 않았습니까?
네.
아주 조그만 땅으로 만들어줬는데 그때는 예, 예루살렘도 이슬람, 저 이스라엘 땅이 아니었죠.
네. 네.
그를 전쟁을 해갖고 이제 넓혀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디까지가 누구 땅이냐, 어디까지가 누구 땅이냐를 법적으로 얘기할 수는 사실은 없습니다.
네.
몇천 년 전에는 거기 다 이스라엘 땅이었고, 그러고 나머지 또 이스라엘이 다 쫓겨난다면은 팔레스타인 땅이었고, 그래서 그 국토를 이게 영원히 불변이라고 보면 안 됩니다.
네.
국토는 지킬 때 자기 땅이 되는 것이고, 못 지키면은 뭐, 뭐, 못 지킬 수 있는 것이죠. 음, 음.
독도에 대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그런 명령을 내린 건 언제죠?
그러니까 그 뭐 횟수는 지금 정확히 잘 기억 못 합니다만은, 그러니까 그, 그 섬이 누구 거냐를 다툴 때 우리가 군사적으로 장악을 함으로써 우리 거가 확실히 된다는 그 개념을 알고 있었다는 그 사실이 중요한 것이죠.
네. 그 점에서 굉장히 이승만 대통령의 혜안과 탁견이 빛나는 지점이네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영토나 국가는 국가 자체가 총 들고 지키는 큰 땅이 국가입니다. 아,
그렇다면은 독도 수호와 관련해서 이번에 그 제주도 강정 해군기지 이제 거의 완공을 눈앞에 두고 있나요?
네, 네네. 지금 뭐 완공해서 이월 이십육일에 이제 그, 그 완공식을 했죠.
완공됐나요? 네. 네, 완공식을 다 했습니다만은 그렇다면 해상방위와 필요해서도 강정기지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었을까요?
네. 네. 그렇죠. 그 기지는 우리가 이제 그 제주도 제일 남쪽에 있는 기지인데, 거기가 우리나라는 지금 바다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한국의 모든 것이 바다예요. 그러니까 바다는 바닷길. 그래서 우리나라 무역의 뭐 구십구 점 칠 퍼센트라고 얘기하는데 그 지나가는 길목이 바로 강정항에서 갈 수 있는 그 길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뭐 땅을 넓힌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바다, 바닷길을 학자들은 그냥 생명선이고 lifeline이라고 그럽니다.
네.
그 생명선을 지키는, 생명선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그 기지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아무도 대신 지켜주지 않는다 이런 뜻이네요.
아직까지 우리가 그 바다는 미국이 지켜주는 거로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사실 우리 그 유조선이라든가 우리 그 화물선들이 지구 전체, 그 세계에서 제일 그 바다로, 바다를 사용하는 비중이 제일 큰 나라가 한국이에요.
네.
다른 나라보다 훨씬 그 해외에서 들어온 물건을 많이 쓰는 나라인데 그 바다의 안전은 우리가 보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에. 그 미국이 보장을 해준 그 바다를 우리가 이제 활용을 했는데, 아, 이제 점차 그 뭐 동북 아시아 바다가 이제 시끄러워지잖아요. 그 동, 동진해도 그렇고 남진해도 그렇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없으면은 뭐 언제든지 우리 화물선 그 화물 그, 그 생명선이 차단당할 수 있는 것이죠. 바로 그런 의미에서 그 기지는 뭐 늦은 늦게라도 이렇게 만들었다는 사실이 뭐 다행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국제사회가 힘의 논리로 어, 모든 것이 결정되는 사회라면 예컨대 대한민국의 국력이 약해진다, 군사력이 약해진다, 또 한미동맹이 와해가 돼서 어, 말하자면은 일본의 행동 반경이 넓어진다, 중국의 행동 반경이 넓어진다.
그렇죠.
그렇다면 독도를 일본, 중국, 러시아가 먼저 점령하고 자기네 땅이라고 얼마든지 우길 수도 있다는 말씀 아닙니까?
그렇죠. 예, 뭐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국제 정치가 모든 것이 다 군사력으로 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궁극적으로는 군사력이 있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국제법이라든가 국제조약, 뭐 국제평화가 궁극적으로 군사력이 없을 때는 그 개런티가 보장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군사력이 있는 나라가 평화조약도 맺으면은 그 평화조약이 의미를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일본이 그러면 독도를 뭐 아무데나 와서 점령할 거다 또는 중국이 이어도를 그거는 아닙니다만은 이제 최악의 경우에 뭐 단 영 점 일 퍼센트라도 그런 가능성이 있을 때 우리가 그걸 못하도록 할 수 있는 우리 스스로의 힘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일본 교과서의 칠십칠 퍼센트가 독도는 일본 땅이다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우리 국민의 현명한 대응책 뭐가 있겠습니까?
예.
그냥 무시하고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뭐 하도 이, 이 독도 문제가 지금 그 감정 문제가 됐습니다.
네.
이모션. <laughs> 독도 하면, 어, 독도 얘기하면 뭐 우리 국민들 막 화나고 그러는데 사실은 그 일본의 꾀에, 잔꾀에 넘어간 부분도 사실은 있습니다.
네. Emotional fact. 네. 네. 어떤 점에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그러니까 말이 되지 않는 소리를 우리가 너무나 감정적으로 신경질적으로 반응을 하다 보니까, 어, 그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아, 진지하게 반응을 하다 보니까. 네.
이건 뭐 좀 지난 얘기인데 김영삼 대통령 계실 때죠. 그때 이제 일본이 독도를 자기 거라고 좀 공식적으로 뭐 일본 자민당 거기 정강에도 들어가고 막 그랬습니다.
그때 그 김영삼 대통령이 좀 무지하게 이제 화가 나셔가지고 일본 사람들한테 본때를 보여주라고, 버르장머리를 고쳐주라고, 어, 버르장머리를 고쳐주라고 그러고서 독도에다가 그 비행기를 우리가 이제 그때 이제 에프 십육이라는 전투기 있었습니다.
아, 버르장머리를 고쳐주겠다. 네. 네.
그 비행기도 보내고 우리 군함들이 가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 사진이 전 세계 방방곡곡으로 다 타전이 돼서 나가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 지금은 없어졌어요, 그 잡지가. 그 Far Eastern Economic Review라는 아주 그 유명한 잡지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동남아시아 사장님들, 회장님들 보는 잡지입니다.
네.
그분들한테 한국하고 일본이 조그만 섬 가지고 서로 다투는 것을 알고 있냐 물어봤더니만은 그 사장님들이 다 안다고 대답을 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전 세계로 사진이 다 나갔으니까.
음.
그런데 누구 거라고 생각하느냐 그랬더니 육십 퍼센트가 일본 거 같다라고 대답을 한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일본 거라고 대답한 사람들한테 왜 그렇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그 영어로 이제 provoke, provoke라는 게 뭡니까? 이제 막 못살게 굴고 그러니까 찌르고 뭐 문제를 일으키고 한국이 문제를 일으키는 것 같아 보인다라고 대답을 한 거예요.
네. 문제를 일으키다. 네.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일본은 앉아서, 앉아서 그 섬을 국제 분쟁인 섬으로 만들어 버린 거죠. 만드는데 성공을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그 지금 뭐 작고하신 유명한 그 국제법학자가 계시는데 박춘호 교수라는 그 고려대학교 교수하던 분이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 우리가 대꾸를 안 하면 될 거를 대꾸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것이 국제 문제가 돼버렸다는, 저도 뭐 그런 부분이 조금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그때 놀라운 거는 제가 지금 그 이 군함하고 비행기를 보냈다는 얘기 들었잖아요. 일본은 그때는 한국하고 싸우면은 일본이 백 퍼센트 이길 때입니다. 비행기도 훨씬 좋고 군함도 훨씬 좋고.
네.
지금 우리는 이제 그 좋은 군함들을 사왔습니다. 우리도 좋은 비행기도 사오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은 독도에서 뭐 우리한테 일, 일본한테 일방적으로 질 만큼 약하지 않습니다. 한국이 전혀. 그런데 김영삼 대통령 때 그 날아갔던 비행기 이런 것들은 사실은 버르장머리를 고쳐줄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상대가 안 되는 전력이었군요.
뭐 안 된다고 볼 수 있죠.
네.
예, 예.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국민들로서도 일본이 이렇게 도발할 때마다 뭐 흥분하지 말고 그냥 어차피 우리 거니까 내버려 두고 대응하지 않는 게 가장 현명한 방식이겠네요.
네, 그렇죠. 뭐 그것도 방식이고, 그리고 이제 최악의 경우에 뭐 지금 이제 한미동맹, 한일동맹 이렇게 그, 아, 한일은 아니지만 한미동맹, 미일동맹 이 있는 한도 내에서는 일본이 그 섬을 뭐 이렇게 군사적으로 점령하거나 이럴 가능성은 사실은 없겠죠.
네. 네.
그래서 그거는 그, 그대로 놔두고, 그리고 우리 나름대로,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본이나 중국, 우리 옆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안보에 그 위협이 될 수 있는 나라인데, 우리가 일본, 중국보다 더 큰 힘을 가진다거나 더 큰 군사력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단 일본과 중국이 우리를 능멸하지 못할 만큼의 군사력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
네.
그게 우리의 적장 군사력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군사력이 그 이상으로 커지게 되면은 유지 보수 비용이 늘어나기 때문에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뭐 비용도 그렇습니다만은, 어, 그러니까 군사력의 크기는 이웃 나라하고 비례하는 겁니다.
네.
근데 우리가 이웃 나라보다 더, 더 강할 필요는 없고, 이제 이웃 나라가 우리를 공격하지 못할 만큼 강하면 된다는 그 얘기죠.
알겠습니다. 독도 문제에 관해서는 뭐 냉정하게 차분하게, 네, 감정적으로 발끈하거나 뭐 일본을 비난할 필요도 없고 가만히 있는 것이 사실은 가장 올바른 대응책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그 애국이란 독도라는 것이 뭐 거기에 이제 석유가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다이아몬드가 많은 것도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도가 이제 우리 우리 자존과 독립의 상징입니다.
네.
그거 만약 뺏기게 되면 큰일 날 거예요. 뭐 한국이 정말 이 나라가 이 뭐 붕괴될 정도로 이제 그 큰 사건인데, 어, 아, 그건 안 되죠.
그렇습니다. 네. 어떤 정치가도 견디지 못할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우리의 그 독립 자존의 상징을 어, 그냥 뭐 말로나 감정으로 지킬 것이 아니라 진짜 그 모르는 능력, 보이지 않는 능력을 갖추는 게 중요한 것이죠.
네. 그렇죠. 역시 종합적이고 총체적인 국력을 기르는 것이 독도를 수호하는 가장 올바른 방법이다.
아, 그러면. 예, 아주 쉬운 얘기로 우리나라 종합국력이 일본보다 앞서면은 그날 저는 독도 문제는 저절로 없어진다고 봅니다.
네. 그렇겠네요. 일본이 그런 주장을 하기도 좀 애매할 것.
못하죠, 못하죠.
주장 자체를 하지 못하는. 네.
그러니까 지금 일본이 독도를 자기 거라고 주장한다는 그 본질 자체가 자기가 더 세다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도발을 하는 것이죠, 사실은.
네. 그렇군요. 그런 면에서 무대응이 상책이고 국력을 기르는 것.
아니, 무대응은 아니죠. 대응을 하되 <laughs> 그래서 감정적으로 뭐 이렇게 그, 그 뭐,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활용해도 안 됩니다.
아, 대응을 하되, 네. 네.
그리고 국민들은 너무 감정으로 나가도 안 된다는 그런 얘기죠.
네. 그냥 일본은 그런 얘기 하나보다 그냥 내버려 두고, 네.
그렇죠. 뭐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또 떠들고 있구나 하고서 그렇게 음.
알겠습니다. 역시 우리의 국력을 우리 스스로 키우는 길이 독도를 수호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렇죠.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